와인 한 번만 따주실래요? 전 잘 못 따니까요.
와인은 <laughs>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들 앞에서 와인을 이제 멋있게 따는 방법이 있어요.
아, 와인 멋있게 따는 법?
일단 이런 기본적인 와인 오프너가 있으면은 이쪽에 나이프가 다 달려 있을 거예요. 여기는 이제 톱니로 돼 있고 요 끝에가 이제 뾰족한, 이게 별로 날카롭지 않아요. 딱 보시면은 여기를 이제 캡 부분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따는 방법은 캡 부분에 요 밑을 따는 방법이 있고 요 위를 따는 방법이 있어요.
아, 밑을 따도 돼요?
두 가지.
저는 밑을 따는 방법은 한 번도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.
그러니까 밑은 조금 복잡하시다고 보면 되고 위는 간단하시다고 보면 돼요. 어, 제대로 이제 하시려면 요 이제 밑을 하는데 이 나이프를 하실 때 대부분 요 부분으로 따요.
오케이. 그, 그렇죠.
요 톱니 부분. 그래서 와인이 이쁘게 안 따지는 거예요.
어, 그러면
그래서 이 와인을 딸 때 요 뾰족한 부분, 끝부분, 날카로운 부분으로 따셔야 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야지 깔끔하게 따지시는 겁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거 몰랐습니다.
왜냐면 여기는, 여기 이 톱니 부분은 이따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이 캡을 따라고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.
예.
또 보시면 요 날을 끝까지 세워서 밑부분을 잡고 한 번에 돌려주세요.
밑부분을.
밑부분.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여기까지만, 여기가 이제 안 잘렸죠. 그럼 반대편으로 가서 여기도 이렇게 한번,
네네. 그 톱니를 닫지 말고 나, 그 끝에 부분.
네, 끝에 부분으로.
오케이.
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딱 선이 가 있잖아요. 여기서 이제 일자로 그으세요.
음.
그래서 요 나이프를 가지고 여기를 딱 찌르면은 이렇게 벌어지죠.
아.
그 다음에 여기 톱니 부분으로 이 된 부분을 이제 이렇게 잡고 벗기시는 겁니다.
아, 톱니를 그때 쓰는 거구나.
네, 톱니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
톱니를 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쫙 이렇게 벗겨져요.
어? 완전 좋네요. 만약에 이 위에서 잘라가지고 땄으면.
위에서 이제 자르는 거 같은 경우에는 딱 한 번으로 끝나죠. 위는 그냥 이렇게 해서 돌리시고 돌리시면 똑 한 벗겨집니다.
근데 그건 멋이 없잖아요.
아니, 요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, 그러니까 이거는 소믈리에가 다 마다 이제 다른데, 이제 제일 정석은 지금 따는 게 제일 정석이고, 이제 바쁘거나 아니면 연회장 같은 데서 병채 서브 안 하거나 아니면 이제 decanter를 한다거나 이렇게 바쁠 때는 그냥 빠르게 따는 방법이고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이블에서 따는 방법이고.
여기서 따게 되면은 이 찢어진 부분이 여기 위에 있으면 와인을 따를 때 거기에 와인의 잔 방울들이 묻으면서 진짜 그 더러워 보이거든요, 그거. 근데 이게 되게 깔끔하네요.
그죠? 그래서 대부분 이제 와인을 입장에서 드시면은 이렇게 린넨을 주시잖아요.
아.
와인에 이제 서브를 하고 그 다음에 닦아주시라고 드리는 거예요. 이거는 여기 이 코르크 쪽을 보시면 여기서 이제 가상의 십자선을 그리세요.
아하. 네.
그 다음에 이제 스크류를 이제 보시면은 여기 딱 뾰족하게 딱 찍히는 부분이 있어요.
예.
일자로. 요 이제 스크류가 돌리면서 들어가는 데이기 거기 때문에 딱 정중앙을 찍으시면 안 돼요.
어, 난 이제까지 정중앙에 찍었는데.
정중앙에 살짝 위쪽을 찍으셔야지 이게 돌리면서 들어가는 거라서 그래야지 중앙으로 들어갑니다.
네. 아.
처음에 여기 딱 뾰족한 부분을 딱 잡고 여기를 딱 눌러서 네, 딱 찌르세요.
네. 조금 위를 했네요.
찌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딱 세우세요.
음.
세운 다음에 한번 돌리시면 이렇게 고정이 돼요. 근데 이게 정중앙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
어?
그래서 잡고 돌리시면서 이 엄지손가락으로 중앙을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똑바로.
오케이. 그러니까 정말 이게 중앙에 왔네요, 축이.
네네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처음 때 살짝 올리고, 이때는 끝까지 올리시면 코르크가 여기서 많이 부러져요. 왜냐면 이제 이 단으로 돼야 되는 거라서. 그리고 와인에 따라서 코르크 모양이 다 틀려요. 그래서 그 와인을 잘 마셔야 되는데 어떤 와인 같은 경우에 코르크가 정말 긴 와인 코르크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그 긴 거를 딸 수 있는 오프너가 따로 있고, 그리고 대부분 이제 적당한 길인데 이렇게 두 번째까지 딱 올리면 이렇게 딱 오픈이 되져요. 오프너가 지렛대가 이 단계로 있는 게 있고 그냥 일 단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.
일 단으로 되어 있는 거는 못 본 것 같아요, 아직까지는 저는.
일 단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짧은 코르크 딸 때 그러니까 한 번에 그냥 쭉 당기시면 돼요.
그럼 그게 일반적인 사이즈였죠?
예, 이게 일반적인 이 단.
오케이.
마지막에 향기를 맡아주세요. 있어 보이시게 하고 만져보시고.
<laughs> 아, 만져봐요?
왜 만져봐야 되냐? 이걸 <laughs> 와인을 눕혀서 보관했냐, 세워서 보관했냐. 코르크가 젖어 있어야지 눕혀서 보관을 하잖아요.
눕혀서 보관한 게 정답인가요?
눕혀서 보관을 하는 게 좋죠, 와인은. 그래서 이게 있어 보이려면 이렇게 냄새도 맡아보고 코르크도 하고 내려놓으신 다음에 여기 이제 손이 닿은 부분이니까 이제 이 부분을 닦고 그 다음에 이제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분한테 서브를 해드리면.
네. 뜨밤 그레이트.